안녕하세요. 오늘 11월 25일 화요일 에스투더블유입니다. 자, 주주님들, 제가 어제 이 에스투더블유 정보 공유를 해드렸죠. 자, 오늘 무려 15% 이상이나 상승을 했어요. 자, 우리 주주님들 고맙다고 문자 보내주시는데요. 아유, 제가 더 감사하죠. 자, 하지만 주주님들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자, 이거 계속해서 연상으로 이어질지, 자, 이거 확인하셔야 되겠죠. 지금 이 에스투더블유 관련해서요. 자, 정말 굉장한 정보가 나왔어요. 자, 제가 먼저 확인을 해 보니까요. 자, 어마어마합니다. 자, 불기둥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너무너무 급한 내용이라 한시라도 빨리 주주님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요. 빠르게 받아보셔서 어떠한 내용인지 이거 꼭 확인하시고 준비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현재 지금 연상하는 상황이다 보니 주주님들 이제 고민이 되시는 거예요. 아, 지금이라도 이거 손절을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건가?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방금 들어온 이 정보 일일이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뭐 판단은 주주님들이 하시는 거죠. 자, 내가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떠한 결정을 하시는 것보다는요. 일단 이 정보부터 확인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셔도 전혀 늦지 않아요. 제가 이 정보 확인을 했잖아요. 제 마음 같아서는 이 내용들 그냥 일일이 보내드리는 것보다 세력들의 시나리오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유튜브 정책상 그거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요. 이 SW 관련된 모든 내용들을 전부 다 무료로 100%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빠르게 받아보셔서 꼭 확인하셔야 되겠죠. 010-2718-9452 2U. 자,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주말, 야간 상관없이 편하신 시간대에 문자 남겨주세요. 010-2718-9452 2U. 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정보 무료로 자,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는데요. 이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읽어보시고 자, 준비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는 이렇게 정보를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려놓고 뭐 답장으로는 금전적인 요구하는 거 아니냐, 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요. 자, 제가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정보 무료 맞습니다. 100% 무료 맞고요. 다행히도 문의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들 계셔서 저는 일단 이 정보부터 먼저 보내드리거든요.
어떠한 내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답장을 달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야 소통을 하면서 정보 공유도 해드리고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런데 주주님들, 물론 이 정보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자, 바로 타이밍인데요. 자, 내가 이거 언제 터질 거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뭐해요? 이 세력들은요, 이 날짜를 수시로 바꾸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정보 확인을 하셔야 돼요. 타이밍 제일 중요한 거 맞는 거죠. 자, 그런데 그 타이밍을 어떻게 아느냐, 그게 제일 문제인데 그 부분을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제대로 수익 보시려면요, 저한테 문자를 주셔야 돼요. 저한테 문자를 주셔야 제가 정확한 정보와 타이밍 제대로 알려드릴 수 있는 거겠죠. 자, 지금 문자들 너무 많이 주고 계시는데요. 제가 꼼꼼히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세요. 010-2718-9452-2U. 자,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정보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어요. 나는 이 정보 정말 급하다. 나는 이 타이밍을 꼭 알아야겠다 하시는 분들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차례차례 지금 전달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문자를 주시던 안 주시던 그건 주주님들 마음이시지만요. 이거 손절하고 나중에 터졌을 때, 아, 그때 이거 살걸. 자, 이런 후회 안 하실 자신 있으세요? 자, 희한하게 매번 내가 팔면 주가는 올라가는 이러한 상황들 많이 겪으셨잖아요. 그쵸? 자, 이번 기회에 자, 제대로 한번 잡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정보 무료 맞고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비롯해서 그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절대 하지 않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2718-9452-2U. 자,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어떠한 내용인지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주주님들께요. 자, 소액으로도 자금을 늘릴 수 있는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당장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급등주에 대해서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갑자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어떻게 찾지 하면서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셨죠? 자, 제가 매수와 매도의 포인트, 기관과 외국인의 예상 수급 구간, 그리고 급등 구간 시그널까지 이 세 가지를 정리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짧게는 2, 3일, 길게는 일주일 정도 단계적인 급등 구간에서의 수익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직접 매매했던 종목인데 보이시나요? AB프로바이오, 에코글로우 전부 다 매일같이 10% 이상 수익을 냈어요.
자, 이게 급등주의 힘이라는 건데요. 자, 또 하나 그린생명과학, 유투바이오, 카티스. 자, 16%, 10%, 9%. 자, 이렇게까지 수익을 내고 있어요. 자, 주주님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전혀 힘들지가 않아요. 자, 지금 다른 종목에 물려서 힘드신 분들부터 해서요. 돈 들어갈 일 정말 많잖아요. 진짜 요즘은 숨 한 번만 쉬어도 통장이 되니 이거 얼마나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자, 계좌 회복하셔야겠죠? 자, 지금 저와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010-2718-9452 수익. 자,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주말, 야간 상관없이 편하신 시간대에 문자 남겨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정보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고요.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신청 인원이 많아서 순서대로 차근차근 안내해 드릴 거예요. 자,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라고 부담 갖지 마시고 선착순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주주님들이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자, 간단하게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나라 주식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주식은요, 절대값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발행 주식수라는 겁니다. 다들 들어보셨죠? 자, 이 절대값에서 세력들이 매집이라는 걸 해요. 그러면 물량이 시중에 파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품귀 현상이 나오거든요. 그럼 호가창이 아주 얇아지죠. 자, 파는 사람이 없기 때문인데 그때 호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슈팅이 나오겠죠. 정말 이거 아주 간단한 건데요. 이걸 알고 있으면 자, 당연히 수익 보실 수 있으시겠죠. 자, 제가 종목명, 추천 매수가, 목표가 딱 세 줄만 보내드릴 거니까요. 010-2718-9452 수익. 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요. 급등 전 이 세력들의 출발 신호 확인을 하시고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은요. 우리 수익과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두 번 이상 확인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